자, WSB 예선, 자, B조. 자, Kaho 대, 자, 국사무상, 자, Lucifer 선수죠. 자, 언나전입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자, 라스트 리퓨즈. 자, 7시 언데드, 자, Lucifer. 자, 그리고 1시 Kaho. 자, 어쨌든 지금 현재 뭐 중국 나일뿐만 아니라 뭐 모든 날 통틀어서 현재 이제 폼이 가장 좋은 일장 나일이라 불리는 지금 Kaho이기 때문에 자, 과연 일단 자, Lucifer 선수한테는 자, 쉽지 않은 상대긴 합니다. 자, 일단 구울 바로 달렸거든요. 아, 근데 Kaho 눈치 챈 것 같아요. 자, 애초에 트리를 월을 멀리 지어가지고 이건 충분히 이거는 자, 지킬 수 있어 보이거든요. 보통은 이제 요따가 짓는데 요따 지으면 바로 캔슬이거든요. 근데 조금 멀리 지어가지고 자, 그쵸, wisp로 어그로 좀 살짝 살짝 끌어주면서 자, 딜 로스 시켜주면서 자, 그래도 깨지나요? 아, 그래서 돌아가죠. 이게 멀리 지었기 때문에 이 중간에 돌아갑니다, 이게. 자, 그래도 굴 온 김에 일단 무조건 캔슬 시킨다는 마인드로 왔는데 자, wisp로 또 어그로 잘 끌었고 자, 한 마리 자, 바보 돼가지고 아, 못 깼어요, 결국에. 자, 이러면은 자, 나일이 괜찮죠? 자, 이제 빼야죠, 빼야죠. 싸대기 맞으면은 위험합니다. 자, 이러면은 이게 상점이 늦기 때문에 뭐 지구라트는 네크로폴리스 지음에서 좀 많이 든다 하더라도 자, 상점이 늦어가지고 자, 일단 사냥을 할 때 해골 없이 그냥 구울대동에서 사냥하긴 해야 됩니다.
Town is under siege.
자, 일단 아차 하나 뽑고 자, 트리 먹으러 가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자, 말리는데요. 자, 상점 이제 올라가요. 그리고 또 이제 Lucifer 선수도 패멀 좋아하는 선수인데 자, 이런 패멀이 상당히 늦을 수밖에 없거든요. 이거 상점 완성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제 땅 사고 해골한테 사고 갈 때는 Kaho가 바로 올 거예요. 아, 근데 센스 플레이. 이거 개구리로 끌고 와가지고 자, 인스네어 걸기 유도한 다음에 자, D2 유도하는 거. 자, 방금 플레이 좋았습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그러면서 자, Kaho. 자, 개구리까지 잡아주면서 자, 일단 2렙 자, 찍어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Kaho도 일단은 자, 투문엘 홀업인가요? 아, 자, 투문엘 홀업입니다. 일단 3문엘 아니에요. 자, 그리고 역시나 일단 멀티인데, 자, 근데 Kaho도 뭔가 좀 눈치챈 것 같아요. 자, 바로 달려가지고 멀티 쪽으로. 자, wisp 없거든요? 여기 원래 나엘이 멀티 먹는다 치면, 아, undead가 멀티 먹는다 치면은 wisp 진짜 과하면은 4개까지 받거든요? 근데 wisp을 아예 대동 안 하긴 했습니다, Kaho. 자, 근데 그래도 2렙 찍고 온 demon이기 때문에 자, mana burn과 immolation 동시에 쓸 수 있어요. 아, 이거 제가 봤을 때 그냥 이거 쌩 까고 이거 사냥해야 돼요, 이거. 이거 쌩 까고 이거 그냥 trapper들부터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이제 demon 좀 때려줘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mob들이 많이 있는 상태에서 demon 노리려고 하다 보면은 이거 사냥 완전 말립니다. 아, 자, acolyte까지 잡히고요. 아, 그냥 홀업 올리네요. 멀티 포기하고. 자, 이러면은 홀업이 나엘이 좀 더 빨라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거 생각보다 이러면 undead가 좀 게임 피곤하게 됐어요. 이게 unholy라도 찍혔어야 되는데 이게 unholy 안 찍혔으면은 까다롭거든요. 아, 저 또 ensnare 묶인. 자, ghoul 같은 거 하나씩 점사 잘해주고. 자, 일단 ritual 대걸로 deny 하긴 했지만 이 타이밍 때 ghoul 하나하나 잡히는 것 자체가 자, 뼈 아플 수밖에 없어요. 아, 이제 사냥 못 가져갑니다, undead. 자, Kaho가 이거 왕건이 빼먹겠는데요. 자, 아이템. 아, 빨간 양말까지. 자, ghoul도. 자, ghoul 또 잡히고. Demon 세거든요, 지금. 자, ghoul 또 잡히고. 자, 이건 M신공에도 이거 demon이, 이거 death사이터 위험할 수 있어요, 이제는. 자, 일단 M신공. 자, 일단 이몰만 다 떨어져가지고 일단은 포탈 태우겠네요. 자, 일단 아처도, 아, ghoul도 일단 자살되긴 했습니다. 아, 일단 포탈 태우긴 했는데, 아, 애초에 일단 이미 여기서 피해를 좀 많이 봤어요, 지금 undead가. 자, 일단 그래도 일단 중멀, 일단 2tier 멀티라도 할 생각입니다, 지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Kaho. 아, 이거 딱 12시 사냥하고 3렙 찍고 second 뽑고 딱 앞마당 들어가면은 이거 멀티 못 먹을 것 같거든요. 자, 여기 아이템도 뭐가 나올지 중요합니다. 자벨. 아, 오늘 자벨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자, 경기들이. 아, 나무가 없어요. 자, 금강지열 나무 부족합니다. 지금 구울이 워낙 많이 잡힌 것도 있고 계속 구울을 대동하다 보니까 자, 나무를 많이 못 깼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일단 이제 금강 올릴 나무가 있긴 한데, 자, second 뽑을 나무, slaughterhouse 올릴 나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아이템 회복 포션은 좋습니다.
자, 투로까지 올리고. 자, 일단 근데 Kaho도 wisp 정찰 안 해서 지금 중말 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거든요. 아니면 그냥 6까지 잡고 4렙 찍고 될 것 같아요. 지금 Kaho는. 자, 사냥하려고 하는 것 같죠? 아니네요. 자, 스브만 사는 거였습니다. 자, 스브까지 사고. 자, second 딱 나가시 뽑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거 어떻게 막죠? 자, 이거 멀티 못 먹을 것 같거든요. 일단 데스나이트 3렙 찍게 했는데, 자, 2렙 마나번이에요. 자, 코일 한 번밖에 못 씁니다. 자, 한 번 더 코일 쓸 수 있긴 한데, 자, priest로 자, 피 채워주고 있고요.
Town is under siege.
자, 멀티 cancel. 아, 코일 못 날랐어요. 마나번이 먼저 들어갑니다. 자, 그죠. 그냥 바로 3tier 눌러야죠. 좋은 판단입니다. 아, 이게 구울이 한 8마리 있으면은 그냥 달라붙어서 나가시 한번 노려볼 텐데, 자, 구 숫자가 너무 적죠. 자, 일단 Kaho도 근데 아처 4개에다가 자, 용병까지 뽑아. 저 데스나이트! 알미신공! 아, GG. 자, 이렇게 되면서 1대0으로 Kaho가 앞서갑니다. 자, Lucifer 대 Kaho. 자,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map 어턴 리브즈. 자, 이번에는 자, 9월 안 달리네요. 자, 일단 7시 언데드, 자, Lucifer. 자, 1시 달 Kaho. 자, Kaho도 일단 첫 번째 사냥터를 자, 일단 멀티 쪽 선택했어요. 자, 이건 아마 굴 뛰는 거를 생각해서 여기다 지은 것 같아요. 이게 일단 여기다 지으면은 무조건 cancel이고, 이게 왜냐면은 이제 이쯤에다 지어도 이게 무조건 cancel 되거든요. 그리고 사양도 힘들고, 여기다가 지으면은 또 cancel 당하기 쉽기 때문에 애초에 여기는 멀티 사냥할 때 wall을 좀 멀리다 지어야 되기 때문에 이건 못 끌고 오거든요, 구울이. 자, 그러다 보니까 이건 구울 뛰는 거 의도한 1렙 멀티 사냥인 것 같아요, Kaho가. 근데 이번 판 애초에 안 달렸다는 거. 저 여차하면은 Kaho 이거 undead가 1렙 멀티한다 치면은 Kaho도 이거 만약에 여기 멀티 사냥 끝내놓으면은 그냥 바로 트리 던질 수 있거든요. 자, 일단 보겠습니다. 어? 아, 자, 이번에 자, 선리치네요. 자, 선리치 패멀. 자, 그리고 acolyte로 자, 이쪽 1렙 멀티 사냥하는 거 자, 체크했습니다.
자, 아이템. 아, 힘책에 빨간 양말. 자, 그리고 사냥 안 끝내고 자, 바로 달려갑니다, Kaho. 자, 엄청 빨리 달려가거든요 지금. 자, 일단 노바 데몬한테. 자, 우리 디토 한방 일단 잘 들어갔고요. 자, 일단 구울부터. 자, 일단 자, 리치. 자, 노바 하나 없고 이제. 아, 잠깐만요. 리치 피 많이 갈리는데요. 아, 스틸 당했어요. GG. 자, 이렇게 돼서 2대0으로 자, Kaho가 승리합니다.